슬기 안녕.
써니야, 오랜만이야. 손 못 잡. 내 댄스 해줄까?
아니, 댄스 왜 하는데?
댄스 배틀할래?
슬기 안녕.
안녕. 나랑 댄스 배틀할래?
슬기 어디 갔어? 왜 율기로운 생활이 안 나와?
율기롭지 않아서 미안.
<laughs>
돈 버느라 바빠. 미안해. 돈을 얼마 못 버는데 바빠. 내가 춤춰줄게. 열병을 알려라. 당신제, 당신제, 당신제. 저 이제 먹을 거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아니 이거 언박싱.
와우.
언박싱. 와플 여기 이 와플이 진짜 맛있어. 이 집 와플 약간 설탕 묻힌 것처럼 달달해가지고. 어, 발라떼.
발라떼.
이거 발음 어떻게 한다고?
발라떼. 달콤한 발라떼. <laughs> 달콤한 밤라떼.
달콤 발라떼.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건 잘 안 써. 왜냐면 아메리카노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이지.
아, 그래?
어, bon appétit. 이거 먹을까? 약이, 약보다 이게 낫지? 단거 먹어야 된다. 중요한 얘기는 내일 만나서 하도록 해.
<laughs> 안녕.
<laughs> 안녕. 가자.
우리 산이 어디 갔어?
아니, 산연이 제주도에서 왔는데 내가 어제 오랜만에 편집해볼 거라고 <laughs> 미쳐서 일곱 시까지 안 자다가 써니 언니가 혼자서 샌드위치 먹고 혼자서 광안리 바닷가 고독하게 걷고 있어.
근데 전화기가 꺼져서 우리는 바닷가에 찾으러 가야 해. <laughs>
언니 휴대폰 꺼졌어.
어디가 슬기야? 일로 딱 나왔는데 산이가 서 있었어. 언니 안녕.
여기 여기 있으면 올 것 같아. 어디 충전하러 갈까 하다가.
응.
써니 어디 있지? 아, 여기 일단
따라가.
예쁘게, 안 예뻐도 예쁘게 찍히니?
안녕. 윌리 안녕.
내가 찍은 사진 받을래.
그 집 사진 잘하는 거.
어, 그 집 사진 잘하더라.
이거 뼈 접시. 가가지고 아주 신나셨네. 이러고 왔어.
누가?
이걸로 드리세요.
언제?
드시면 됩니다. 꽃등심이고요. 새우살, 눈가살은 발라서
네.
감사합니다.
챙겨드릴게요.
네.
발라버려.
얘도 찍어줘. 그거 여기로 치울까?
맛있겠다.
야, 내.
좋아.
야, 시멜리랑 내가 계단 내려오는데 둘이 서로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야, 여기가 어떻게 꺾일 수가 있냐고, 이렇게. 야, 야, 세로로 걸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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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자.
이렇게 걸어라. 이렇게 걸어라. 슬기야, 세로로.
야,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넓거든?
그래, 그래. 율리와 도망간 슬기.
살루테!
살루테.
써니야, 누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
나? 고마워.
야, 때려 먹자. 야, 때려 먹자. 야, 때려 먹자.
네?
때려 먹재.
얘는 과메기라고 합니다.
포항에서 왔어요.
얘는 십육 년이에서 기른 꽃인데요. 우리 뿌리채, 뿌리채 한번 뽑아봤습니다.
배추도사, 배추도사.
안녕, 레모나.
뭐가 필요한 게 없을까?
응.
어, 안녕. 어?
제주도에서 왔어.
어, 비행기 타고 물 건너왔어.
산이 언니가 데려왔지.
중고네.
사실 한번 뜯었다가.
내 손 씻었지.
잠시만.
너무 많이 따랐네. 욕심이 지금 하늘 끝까지.
하나, 둘, 셋.
어? 안 되는데.
뭐야?
짠.
다시 쳐볼까?
너무 많아서.
응, 너무 많아서. 서브웨이 느낌 아니야?
뭐가?
과메기 웨이.
과메기 웨이 좋다. <laughs> 근데 사과 올려서 처음 먹어봐.
나도.
심율리의 픽이야.
그렇게 뭐가 맛있어?
심율리 추천 이거.
이건 진짜 서브웨이다.
나도 올릴 거다.
진짜 서브. 야, 끝에는 어떻게 먹어? 끝에는 그냥 배추만.
고객님, 배추 데워드려요?
이제 강을 잘한다.
맞지?
응.
맛있지?
음, 맛있어.
써니 기분 좋네.
응. 괜찮다.
어, 맛있다.
응, 맛있다.
음, 음.
맛있지? 맛있어.
율리 얼만큼 맛있니? <laughs>
야, 좋네.
슬기 빨리 먹어라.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
야, 진짜 꾸덕꾸덕하고 쫀득쫀득하고 찰지다.
야, 기분 좋다.
응. 한 개도 안 비리다.
음. 야, 진짜 맛있다.
응.
이거 먹어야 해.
야, 피치야, 먹어라.
응, 진짜 잘한다.
어. 내가 뭘 빼먹었냐? 미역?
야, 이제 잘하네? 얼마나 맛있어.
들어가고 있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와, 맛있겠다.
살룻!
살루테. 레몬수가
아, 근데 약간 슬프다.
너무 슬퍼.
촉촉하네. 지금 벌써 촉촉하다, 야. 또르륵.
진짜 감성.
뚜리리 뚜리리.
연기.
아이 컨택 했는데? 껌파 나준 거 알지? 광안리에서 남포동까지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사이다를.
야, 너무 맛있다.
리액션은 또 산적처럼.
야, 근데 쌈장에 마늘을 썰어서 넣어야 되는데.
아우! 아이가. 띵띵띵띵.
아, 아욱 아니야. 오, 그거였어?
음. 음.
먹고 말해. 그거 같다. 고요 속에 지금 다시. 멘체! 멘체! 멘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와. 어.
네네네네.
네 형이가.
응.
나 이거 응, 아니,
니도 왜 형이가?
니 A형 아니면 여기서 이상해진다. A형 해라.
내 요리다. 야, 치얼스.
살루테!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야, 강약 조절이.
야.
된 거였나?
아, 그 뭐지? 그
그치? 맛있더라.
오른쪽부터
들어갈게. 들어갈게.
잘한다.
야, 돌릴게.
야, 음악 방송이니?
카메라 볼게.
들어갈게. 잡아 먹어라.
야, 댄스 학원 다녀. 마이크로웨이브 청소하면 안에 맨날 뭐 넘쳐가지고 밑에 딱딱하게 보여.
아, 진짜 짜증나.
어, 개 맛있겠다.
뭐가 퍽퍽 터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먹지 마. 먹지 마.
피부에 양보할게요.
얘들아, 비켜라. 계란찜 나겠다.
어, 불어 여기.
야, 호흡으로 먹어라.
이집 서비스 좋네.
아, 턱별이 주는 거다, 진짜.
특별히 준대.
노번으로 중간 부분만 한 입 먹고 싶다. 이 심장 부분만 이렇게. 노번으로 중간 부분만 한 입 이렇게. 아니, 그, 근데 이거 빵 말고 노번으로 먹고 싶다.